What? 무슨 밧줄이야? 왜 갑자기 밧줄 이걸로 바뀌어?
이거 거미줄 밧줄.
오, 쿨. 내가 여기로 갔었지 아마? 자, 내 돈. 그렇지, 여기 있네. 하, 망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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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놈의 슬라임. 망할 놈의 사막벌레. 사막벌레 너무 센데 어떡하지? 또 죽어야 되나? 오! 아씨, 깜짝아. 또 사막벌레 있어. 겁나 높 사라지네. 내가 쫓아갈 수 없는 데까지 가잖아. 사막 슬라임 빌어먹을 놈. 니 때문이야. 너 때문에 내, 아, 잠깐만, 나 가야겠다. 여기 또 이렇게 슬라임 많이 나왔지? 사슴벌레 나올 것 같아. 아니? 뭐야? 십 골드 먹었어. 십 골드.
뭐? 어?
보이지 않는 곳에 상자가 있었어. 보이지 않는 곳에 상자가 있었는데 거기서 그 그게 나왔어.
상자를 캐, 열었어?
어! 어어어어 깨졌어, 상자가 실수로. 근데 나 죽을 것 같거든. 조용히 해주래. 잠깐만. 어떡하지? 어떡하지? 피가 삼십사인데? 아, 저리 가! 그렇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아, 왜 이렇게 늦게 와, 씨. 시간차 공격 진짜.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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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완벽해. 오, 올라온다. 못 올라와, 못 올라와. 아, 근데 이렇게 좀비들이 많이 나타나는 거야. 아! 오! 피구, 피구, 피구. 아, 잠깐만, 여기 또 슬라임 있어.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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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안 돼, 뛰지마, 뛰지마, 너! 아!
<laughs> 뭐하죠?
아, 반칙이잖아. 아, 진짜. 아, 저리 꺼져. 나 지금, 지금 너랑 놀 기분이 아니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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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야. 또 내가 죽으면 또 몬스터 다 사라져요. 염병할 거.
<laughs>
삼 골드? 아, 아니 미친.
뭐 어디서 그렇게 먹는 거야?
아, 나 죽어서 팔 골드 떨궜는데 왜 삼 골드밖에 안 먹어짐?
그 몬스터가 먹을걸?
아, 근데 몬스터 다 사라졌다고.
나한테 날려. 잘 챙겼어야지.
이런 어이없는 새끼들을 봤나. 내 돈을 먹고 어디로 튄 거야? 너냐? 하. 자, 일단 피기뱅크를 사. 하, 제기랄. 정말 더럽게 힘들군. 왜 피기뱅크 설치가 안 되지? 됐다. 돈, 돈 넣어. 자, 돈 넣고, 돈 넣, 돈 먹기. 이건 필요가 없어. 팔아. 좋았어. 돈 넣고. 됐어. 난 뭘 할 수 있지 이제? 너무 무서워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조심스럽게 탐험을 나간다.
와, 물 너무 많다.
워터? 무서워.
와.
아, 나 아이템도 하나도 없어 지금 진짜. 아, 여기 아, 더 이상 내, 내, 나 혼자서 갈 수 없어. 아, 슬라임. 저리 가. 그래도 내가 너는 이긴다 씨. 후. Reduce enemy aggression. 너랑 같이 있어도 돼?
어? 갑, 굳이 둘이?
응? 무서워.
<laughs> 어?
혼자 막 이 집 저 집 다 잘 털고 다니네.
곡괭이를 바꿔야 될 것 같아.
곡괭이 뭘로?
또 좋은 곡괭이로.
리드?
황금 곡
만들 수 있어?
몇 개나 필요하나? 몰라?
한 일곱 개 들지 않나?
봐봐, 보려고. 히, 그렇게나?
기억이 안 나는군.
못 만드네.
몇 개 드는데?
봐봐야 돼.
Anvil 있어야지 만들 수 있는 거 맞지? Anvil 네가 좀 사라. 돈도 많으면서.
돈, 니 십 골드 먹었다며.
아, 말했잖아 방금.
<laughs>
몬스터 새끼들이 다 세벼갔다고.
열두 개나 있어야 되네, 미친.
와, 열두 개? 진짜 많이 필요하네.
어.
어, 동굴 발견. 하지만 아무것도 없어 보여. 오, 쉣! 그, 그거야, 그거! 야, 그거야, 그거!
그거 뭐?
그, 기계 같은 애들 나오는 거.
그거 아까 내가 봐- 봤어.
어?
걔네 무서워.
아니, 그거 말, 아, 봤다고?
어,
걔네들을 마, 마주쳤다고?
어.
그렇지, 그라나이트. 어, 안 가. 그라나이트 무서워. 누가 물에서 수영치고, 수영하는 소리가 들리는걸? 흠. 오, 해파리. 여기 왜 리드는 안 캔 거야?
그냥 밑에만 파고들고 있어.
음흠. 이런 건 내가 캐- 캐면 되겠군.
Oh, great lead bar. 흠, 너무 무서운걸? 그라, 그라나이트? 이건 뭐야? 이 보라색 벽은. 이 보라색 느낌의 벽은 뭐지? 어어어, 뭐야, 뭐야, 뭐야. 아, 미친, 나 진짜 또 죽어. 나 진짜 에바야. 아, 진짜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살았어, 살았어. 아마도. 아, 이 새끼 넉백이 없... 죽었니? 아니, 안 죽었어. 피십, 피십. 살았어. 아, 이거 너무 어렵잖아. 뭐만 하면 죽을라 그래. 잘못 마주쳐, 눈만 마주쳐도 죽을라 그러는데 어떡하지? 이건 뭐지?
눈만 마주쳐도 안 죽어, 근데. 다행이지.
내가 널 죽여버릴 거야. Amethyst 보석 나왔는데 이거 다 팔아버릴까? 보석?
그렇게 돈 벌던지.
그지? 그렇게 돈, 그렇게 돈 벌던지 이렇게 말이 띠껍지?
보석이 돈이 되던가, 근데?
돈 되네.
근데 보석이 돈이 되던가?
몇십 실버 준다. 괜찮네.
아, 괜찮네.
나쁘지 않아. 자, 이제 광석을 정제하자고. 뭐야, 뭐야. 아씨, 깜짝아, 씨. 아, 공포 게임이 됐어. 너무 무섭잖아, 게임이. 아, 그 벽 뚫고 나온 애들 만나면은 어떻게 할 수가 없네.
걔네들은 진짜 능력 밖이야, 이제.
음, 너무 무서워. 좋았어. 그래서 너 뭐 만들었냐?
안 만들었어.
왜, 왜?
못 만들었지?
못 만들었다. 그럼 나는? 아, 진짜 많이 필요하잖아. 자, 리에서 일어나라. 진짜 비싸. 아, 비싸단다. 진짜 만들기 힘들어.
야, lead, lead pickaxe 만들 수 있거든? 나 하나 만들게요.
오케이.
님도 만드세요. Demonic! Nice. 아, 씨, 데미지는 필요 없는데.
Demonic?
그냥 스피드만 빠르면 되는데. 까비.
<laughs> 아, pickaxe demonic이 붙었다고?
예. 그리고, 그리고 갑옷 하나만 만들게. 음. 소셜. 좋았어.
어, 나 죽어.
왜? Mother slime?
헉! 야, 템, 템 다 떨구네?
Wow. 진짜? 난 아닌데?
어. 너 하드코어 나 아니야?
소프트코어 아니야, 너?
나 하드코어인데?
나는 소프트코어인데?
야, 나 유령으로 살아나는데? 이거 어떻게 해?
어? 뭐?
유령으로 살아나는데?
유령? 그런 게 있어? 이 게임에?
나 끝났나? 끝난 건가?
어? 그게 뭐야? 내가 살려줘야 돼?
몰라.
너 어디 있는데?
나, 나 올라가고 있어.
어?
이 게임 끝난 거야, 뭐야, 이거. 템 다 떨궜어.
너, 너 맵에 없는데?
그러니까 아직 안 살아났다고. 유령이라고. 네 옆으로 가면 네 보이려나, 네가?
유령이면, 어?
어.
아, 아, 볼텍스 프래그먼트님, 안녕하시고 감사합니다. 유령, 하드코어 캐릭이면 캐릭 사라진대.
아.
캐릭, 캐릭 사라지고, 왜 유령으로 살아나냐면, 맵 구경하라고.
음, 음. 끈다. 수고.
아니, 저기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소프트코어로 빨리 다시 들어오시죠.
너 소프트코어였어?
예, 저, 전 소프트코어였는데요.
아, 씨.
아, 하드는, 하드는 캐릭, 하드코어는 캐릭을 드랍하는 거야.
아, 스트레스 받네.
너무 무섭잖아.
야, 빨리 그럼 내가 밑으로 내려가. 거기 마더 뭐, 뭐 있거든? <laughs> 거기서 빨리 해.
뭘 해? 죽으라고?
템 다 떨궜다니까. 어?
그것보다 죽지 않을까? 마더가 있으면? 어디, 어디서 죽었는데? 엑스표지가 사라졌어.
그냥 맨 밑이야.
맨 밑.
어,
자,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물이 있잖아.
어, 그래서 죽었어.
뭐라는 거야. 야, 너무 어두운데, 여기?
아니면 내가, 아니면 내비둬. 내가 갈게, 알아서.
응, 그래.
아,
숨 막혀, 숨 막혀.
<laughs> 어이없네.
숨 막혀. 어, 나는 돈만 떨구는데 누구는 캐릭터가 사라져가지고.
아, 나 어이없네.
어, 어, 어. 저리 가, 저리 가.
자, 일단, 일단은 에어를 다시 채우고. 뭔 소리야, 뭔 소리야?
<laughs> 캐릭터가 없어졌어. <laughs>
어, 잠깐만, 나 조졌어. 아니야, 살았어.
아, 소프트 코어라고?
어, 어,
님 소프트 코어라고?
어, 조용해봐. 아, 조용해봐. <laughs> 나 또 죽어. 아, 나 또 죽어.
아니. 아, 지금까지 나는 안, 한 번도 안 죽었던 거야, 그러면?
아, 제가 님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어떻게 알아요? 저는 또 죽었는데.
아, 뭐 하세요?
게임 어때?
게임을 해야지. 왜 이렇게
뭐 게임 하잖아.
뒤지기만 해.
게임에서 안 죽는 사람이 있어요? 말해봐요.
나 한 번 죽었잖아. 니 몇, 뒤, 여러 번 뒤질 동안.
한 번 죽든 여러 번 죽든 죽은 거 아닌가요? 답해보세요.
달라.
뭐가 다르죠? 일단 죽으면 끝인데 그걸로?
난 끝났지만 넌 안 끝났잖아.
누구 누구 누구께서는 한 번 죽자마자 끝이 났지만 전 아닌걸요?
<laughs> 그러니까 난 끝났지만 넌 안 끝나잖아.
Yes.
아하.
아무튼 당신이 남긴 유산은 제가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먹었어?
예.
다행이네.
다행이네. 저한텐 다행이죠.
먹어서 다행이라고. 안 먹었어 봐. 큰일 날 뻔했잖아.
안 먹었으면 님이 먹었겠죠.
아, 짜증나. 네가 다 처먹었다고?
<laughs> 아, 예, 그렇습니다. 음, 돈이 조금밖에 없으시네.
아, 안 해, 안 해. 안 들어갈래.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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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안 들어갈래.
아, 볼텍스님도 이거 하고, 이거 하드, 하드, 하드코어 모드? 아니, 하드코어 모드는 아니고 전문가 모드로 하시나 본데?
아, 또 뒤질라 그러네. <laughs> 아이, 진짜 짜증나네.
<laughs> 아, 수고.
아니, 템을 내놔야지. 나 그거 뭐 하라고 지금까지 했던 거 양아치야. <laughs>
다시 시작하는 거지 뭐. 뭐,
아, 미친. 니 그것도 먹었어? 하트도?
어, 맞아, 맞아. 있더라.
아, 미친.
하트는, 하트는 내가 계속 먹었어, 근데.
아,
이거 확실하게 하자고.
내가 거기까지 가는 거잖아, 이 미친.
<laughs>
아, 하기 싫어. <laughs>
아이고, 아이고, 뱉어버렸네. 아이고.
아, 짜증.
뭐 그런 일도 있고 이런 일도 있는 거지.
아, 나 진짜 아무것도 못해, 이제. 네가 다, 다 먹었으면.
아니, 다 안 먹었어.
뭘 다 안 먹어. 다 먹었잖아.
자, 피기뱅크.
아니, 밧줄이랑 이런 거 다 네가 다 먹었을 거 아니야. 네가 가, 그러면.
아, 아니야. 그런 거 필요 없어. 어, 어, 뭐야, 뭐야! 어, 어, 아니, 아니, 아니야.
뭐 제가 먹은 거 많이 뱉을게요. 어, 좀비 소리.
뭘 많이 뱉어.
저도 쓸 만큼은 좀 남기고요.
그걸 왜 네가 남기냐고, 그니까.
제가 먹었으니까요.
<laughs> 아, 어이가 없구만.
어이가 없다? 전혀 왠지 모르겠군.
미친 나무, 야, 플랫폼에 이런 것도 내놔야지.
아, 플랫폼, 오케이, 오케이. 아, 뭐 플랫폼 그냥 만들면 되는 건데 뭘 그런 거 가지고.
나무 언제 다 캐 다시 나무랑 다시 줘야지 그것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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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laughs>
좀 의존증이 심하시네.
의존 <laughs> 개빡치네 이 새끼.
<laughs> 아, 슬라임 젤리는 안 가져가, 젤리?
아, 꺼져, 안 먹어.
<laughs> 그래? <laughs> 나야 좋지.
아, 씨, 개빡쳐.
음,
내가 길이랑 다 뚫어놨구만. 아! 야, 저기요, 양아치니?
저요? 아니면은
너요.
저요? 왜요?
네. 아, 뭐야, 이거 어디 왜 있어, 여기 슬라임이.
또 죽었어요?
슬라임 아니네?
저런.
어, 그래, 좋네.
이번엔 이번에 왜 죽었죠?
아이템 안 떨구니까 좋구만.
오, 넣어야지. 개꿀. throwing knife는 안 들어가네. 개아비.
야, 액세서리 내놔라, 신발.
예. 신발? 그건 못 먹었는데?
신발 내놔라. 액세서리 신발이, 신발 떨궜다고.
어, 아, 그건 못 먹었어, 진짜로. 나 신발 없어.
그래.
<laughs> 왜 웃어? <laughs> 아, 내가 웃는구나.
네 신발 끼고 있는 거 뭔데?
<laughs> 아, 뭐라고?
네 끼고 있는 거 뭔데?
나 끼고 있는 흰, 흰색인데, 나?
아, 그래, 알았어.
<laughs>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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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알았다. <laughs> 아, 이거 안 숨겨지네. 음. 음. 식물. 식물은 여기다 넣자고. 에메랄드가 있네. 팔아야지.
아, 씨, 양아치 새끼. 아, 내 에메랄드.
아하, 내, 아, 니 거냐, 이거? 아, 나, 아, 이거 진짜 왜 있나 했어. <laughs> 아, 이거 왜 있나 했네.
아,
아, 내게 아니었구나, 에메랄드가.
아,
이거요? 아, 아, 좀만 빨리 알려주시지.
아, 다 팔아. 다시 하지 뭐.
아, 아, 안 들킬 수 있었는데.
뭐, 왜?
장신구 안 보이게 한, 장신구 안 보이게 하는 법.
그거, 그거 오른쪽 누르는 거 말하는 거야? 눈 표시?
어, 아, 아까워. 네, 좀만 빨리.
그거 아마 눈 표시하면 기능도 없어질걸?
네?
아닌가? 기능은 안 없어지던가?
기능은 안 없어지겠지. 빠가세요?
아니, 옛날에 없었던 것 같은데. 오랜만이라 기억이 안 나네.
물약은 엿다가 놓고, 뭐 대부분은 내 물약이 아니지만.
<laughs> 제가 갑자기 템이 많아지셨나봐요. 밥, 뭔가 하는 게 많아졌네.
아니, 이건, 이건 원래 내 물약, 원래 내가 가지고 있는 거였어.
거기 서서.
나 지금 밤이 되니까, 밤이 되니까 무서워서 나갈 수가 없네.
아, 그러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알기는.
아유, 그러시겠죠.
뭐야, 뭐야, 아, 깜짝아, 씨. 몬스터인 줄 알았잖아, 진짜, 씨. 빠르다. 야, 야, 빠르다. 탐나네, 저거. 몬스터들이 더럽게 많네, 저것들.
<laughs> 진짜, 템이.
왜, 왜, <laughs> 왜, 왜, 왜.
와, 씨발. <laughs> 존나 간편해졌네.
<laughs> 뭐가, 뭐가, 뭐가.
<laughs> 인벤토리 정리 안 해도 되네, 씨발.
왜 웃어? 뭐 다, 나머지, 아, 야, 이것도 먹어라. 니 거다, 야. 나머지, 뭐?
야, 그것도 내놔. 벌레잡이.
원래잡이 없어.
버거넷 있잖아, 양아치 같은 새끼야.
없어, 없어.
빨리 내놔.
<laughs> 뭐 없다니까.
돈이야, 그거 다 미친놈아. 아, 돈이라도 돈 먹었으면 됐지. 그건 줘, 임마.
아, 뭔 소리야.
이십오 실버짜리, 이십오 실버짜리라고. <laughs> 빨리 내놔.
버거야, 나한테 없다니까?
어, 빨리 내놔.
이 새끼 피기뱅크 처먹으려고. <laughs>
어, 빨리 내놔.
아니, 진짜로 없다니까? 내 거 방송 봐봐.
아, 양아치 새끼.
제 거 방송 봐보세요.
아, 됐어.
진짜 없어요.
꺼져. 또 팔았겠지.
뭘 팔아. <laughs> 피기뱅크 숨겨놨어. <laughs>
아, 빨리 내놔. <laughs> 양아치 새끼가. 아, 돈도 이 실버 있어.
왜, 왜, 줬잖아.
이 실버, 삼 실버. 뭐야, 이거.
어, 어, 뭐야, 이거 왜 이래. 어.
저기요, 이거 내가 뚫어놓은 거 이쪽 오지 마세요.
싫어요.
<laughs> 아, 씨. 뭔가 존나 다 털린 것 같은 느낌이야.
왜 죽은 걸 저한테 그러, 죽은 걸 저한테 책임 전가하시죠?
아, 다 털린 것 같아. 이 기분 뭐야. 개빡쳐.
빠가 됐으네. 어디로 가야 좋을까? 저기로 가겠어. 여긴 왜 가다 마셨죠? 어, 좀비 나오네. Damn yes.
어딜 가다 말았다고?
저, 좀비 지금 제가 있는 곳이요.
거기 왜 가다 말았냐고?
응.
거기 네가 가던 길이잖아.
여기 내가 가던 길이야?
아니네.
아니야.
내가 갔던 길이네. 나 그냥 길만, 길 뚫으려고 갔어.
음.
가다가 그냥 길 뚫으려고 간 거야.
오케이. 그럼 제가, 제가 합니다.
밑으로 쭉쭉 내려가려고.
Wow, where am I? 오, copper, 좀비. 흠. 오, 여기 또 뭔가 있군.
아,
왜요, 왜요? 이렇게 한숨을 쉬세요. 늙어요. 어, 깜짝아, 물 떨어져.
아, 이거봤자 더 는.
보석은 내 기억으로는 또죽또죽?
우와! 우와!
보석은 내 기억으로는 뭔가 유용한 거보다는 그 헛짓거리 하는 거 만드는데 쓰이지 않았었나? 어떻게 생각하시죠?
이것저것 많이 만들 수 있었어.
보석 가지고?
어.
그런 막 색깔 있는 막 그런 거 뭐 만드는 그런 정도 아니었나?
그거 뭐냐, 후크도 만들고 그러지 않았나?
그러니까 그런, 그러니까 뭔가 그 내, 내, 내 기억으로는 막 필수적인 느낌은 아니었어가지고 한 거긴 한데 팁 주시길래. 맞아. 근데 우리가 그 우리가 팁 후, 후크 같은 거를 드랍템으로 좀 잘 먹어가지고 필요하진 않았던 것 같아.
아, 마법, 마법 스태프도 만들었, 만들 수 있었을걸?
음, 그랬나? 잘 기억은 안 난다. 한지가 좀 오래돼서. 하긴 그때 그 처음 시작하자마자 슬라임 뭐냐 그 슬라임 축제? 그거여가지고 우리 바로 슬라임 그거 잡아 잡고 그랬잖아. 처음엔 뒤졌지만 물론. 어우, 물이 자꾸 나오네. 귀찮게.
아, 이러지 마!
이 친구 한 번 죽더니 계속 죽네. 뭐 니보다 니가 나보다 많이 죽는 것 같은데.
아닌데?
음, 그건 맞아.
<laughs> 아, 쟤, 맵을 통과한 애가 빡세네.
그래, 내가 말했잖아.
아,
괜히 괜- 괜히 그걸 난리를 친 게 아니라니까. 이제 내 심정을 좀 알겠니?
아니?
나쁜 놈.
너는 이해가 안 가. 어떻게 그렇게 많이 뒤졌는지.
어? 지금 벌써 제가 죽은 횟수를 쫓아오고 있는 주제에 그런 말을 하신다고요?
나는 또, 물속이란 아, 아닌데? <laughs>
야, 이거 킬 죽임당한 횟수 어디 나와?
나 세 번 죽었어.
세 번?